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최근 들어 센터백을 굉장히 많이 변경하면서 대장케미나 엘에이치 케미에서도 자주 사용되는 보아텡이나 그리고 퍼디난드, 케미를 깨더라도 많은 사용이 있는 챔스 반데이크를 비교해보려 합니다. 먼저 챔스 반데이크는 제가 사용했을 때 사카를 사용했고요. 그때는 사카 가격이 지금처럼 싸지가 않아서 지금 가격이 너무 떨어져서 구매하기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. 아무 케미도 받지 않고 사용을 했었고요. 확실히 셋 중에서는 몸싸움 안정감이 일 대장입니다. 확실하게 못 밀어내더라도 상대방 공격수를 좀 밀어서 밸런스를 잃게 만들어서 공을 놓치거나 드리블이 길어지게 만들어서 뺏을 수 있는 상황도 가장 많이 나오고, 등지기를 해도 무시하고 뺏어내는 상황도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. 셋 중에서 공중볼이나 몸싸움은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최근에 사용하고 있는 엘에이치 보아텡 은카를 케미 받고 사용해보니까 성능이 정말 좋더라고요. 지알 보아텡 그리고 엘에이치 보아텡 삼카를 사용했을 때 너무 별로라 선입견이 좀 있어서 가장 뒤늦게 구매한 센터백인데, 반데이크보다 뒷공간 커버하는 능력과 역동작도 적은 편이고 속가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엘에이치 보아텡 은카를 써보고 브이티알 보아텡은 얼마나 좋을지 엘에이치 케미를 깨고 브이티알 보아텡으로 가고 싶을 정도입니다. 그 다음은 엘에이치 퍼디난드인데요. 사실 반데이크와 보아텡에 비해서 무게감이 조금 떨어지는데 그래도 육카라서 여기에 좀 견줄만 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급여는 셋 중에서 가장 낮은 십팔 급여고요. 셋 중에서는 가장 작은 키지만 보아텡보다는 헤더와 점프 스탯이 높습니다. 하지만은 셋 중에 가장 공중볼은 불안했던 것 같습니다. 몸싸움도 바란보다 조금 더 좋은 급인 것 같고요. 확실히 태클 범위는 넓고 좋은 것 같으나 역동작도 조금 있는 것 같고 반데이크나 보아텡에 비해서 성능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어, 결론은 수비할 때 좀 커서 변경이 능숙하지 못하다, 그래서 침투하는 상대의 공격수를 체크하는 게 힘들다 하시면은 어, 보아텡 그리고 반데이크, 퍼디난드 수, 순서로 추천을 드리고, 커서 변경이 자신 있고 팀 컬러가 상관없다고 하시면 반데이크 그리고 보아텡, 퍼디난드 순서로 추천을 드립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Let's go show. 접은 날개를 펼쳐 너의 꿈을 보여줘. 그래 날아봐 저 하늘로 지금. Let's go show. 화려한 조명 속에 이제.